네, 안녕하세요. 효민입니다. <laughs> 네, 이곳은 플라워 클래스 현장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또 저의 절친, 저의 민정 언니와 함께 또 오늘 플라워 클래스를 받으러 왔는데요. 네, 오늘 저희 선생님을 또 소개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굉장히 여성스러운 여자들만 한다는 <laughs> 네, 플라워 클래스에 대해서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. 네, 여러분도 오늘 보시고 또 함께 할 수 있는 또 시간 마련하셨으면 좋겠고요. 네, 여러분 따라오세요. Follow me.
그랜드 피아노라는 부케를 할 건데, 부케는요 지금 있는 이파리를 최대한 좀 떼가지고 앞에 있는 꽃을 좀 정리를 먼저 해주실게요.
이게 약간 이렇게 내려오는 것들만 자르고 그럼 이렇게 솟아있는 애들은 안 잘라도 되나?
네, 맞아요. 너무 몇 개는 보면 안 잘라도 되는데 너무 많은 경우에는 하나 정도는 잘라내도 돼요.
응. 어, 잘라도 되고.
근데 어렸을 때부터 막 뭐 만들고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
이거를 손을 너무 멀리서 잡아서 그런데 최대한 뭉쳐 잡으면 얼굴이 조금 더 붙어요.
아,
그래서 조금 더 슉슉 내리는 느낌.
이게 손힘이 중요하구나.
네, 그래서 처음에 예뻐도 하다가 좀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서, 자, 요 정도만 하고 여기에서 테이프로 약간 저희가 바인딩, 제가 잡는 부분을 바인딩 포인트라고 하는데 최대한 윗부분에다가 이렇게 돌려주실 거예요. 돌린 다음에 좀 잘라서, 약간 키가 크신 분들이나 좀 날씬하신 분들이 이런 게 잘 어울려요. 그러다 보니까 스템을 약간 조금 길게 몇 떼실 건데 앞뒷면이 있어요. 그래서 앞뒷면을 잘 보시고요. 이렇게 꼬아서 여기가 한 번, 두 번 꼰 다음에 뒤로 가실 거예요.
아, 여기는 사용해도 돼요?
네네, 여기서 고르셔서 취향대로.
여기서 대결이 들어가나? <laughs> 언니 부케 내가 만들어주면 그거 될 거야?
딱 봐도
내가 좀 실력이 늘어가지고? 아, 그건 아니야?
지금은 안 될래. 지금은 안 돼.
알았어. 알았어.
뭔가 예쁠 것 같아.
누구? 효민이?
여기 네모난 게 예쁠 것 같아. 이렇게 좀 삼각으로 자를까?
매듭을 짓고 싶어?
아니야, 나 그냥 떨어뜨릴 거야. 요렇게 네모?
어, 아니. 어, 네모.
완성!
완성? 괜찮아?
오!
웃는 게 나아요?
오!
네, 이렇게 부케를 하나 완성해봤는데요. 네, 여러분 어떠세요?
수고 많으셨어요.
네, 여러분. 네, 감사합니다.
네.